와.
맛있게 드세요.
네.
여기 봐. 보자.
뭐 시킬 거예요? 회 시킬 거예요?
광어 우럭 이거 중짜 시킬 거야. 소자 적을 것 같고.
근데 와사비가 왜 이렇게 진해?
어, 맛있는 와사비야. 진짜 좋은 와사비네. 야, 맛있겠다. 배고픈데.
잘 먹겠습니다.
예, 맛있게 드십시오. 기도했죠?
네.
네. 엄마 먼저 맛있는 걸 먼저 하나 드려보지.
내 엄마한테 맛있는 거
예, 예. 자, 초밥 하나 꺼내보세요.
아니야.
누구야?
음.
초밥 먹으려고 다른 거 안 먹어도.
음, 아이고, 우주는, 어, 우주도 뭐 빠빠 먹자. 어. 과메기가 있구나.
과메기, 과메기.
음, 맛있지.
마지 먹어도 돼요.
고기예요?
어, 고기.
생선.
치킨 맛이에요.
예.
치킨 맛이에요. 아이고, 우리 강아지는 먹었나?
<laughs> 가지고 왔어요.
새우튀김이네.
응.
고구마랑 맛있겠다.
아, 푸짐합니다. <laughs> 맛있겠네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확실히 와서 먹는 게 틀리구만. 포장하면은 이거
초장이 없네?
여기.
초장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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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장이야. 짜줄게 아빠가.
이게 초장이야, 엄마?
자, 초장.
주세요.
오징어 회야, 너. 먹어.
주세요. 맛있죠?
자, 자기도 초장 좀 줘요?
네.
나 튀김도 맛있겠다, 튀김.
나도 초장 좀 할까?
에, 같이 먹세요. 같이 그냥 집어 먹자.
그럴까? 알았다, 같이 먹자.
초장은, 초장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예, 잘 돌아간다. 오래간만에 소주 한잔 합시다. 지리는 먹지 말고 삶아 먹고 그냥 내려놓고 살 좀 먹어.
여기 있어요.
살 줬잖아, 엄마가.
어, 이거 많이 먹으면 또 회 못 먹습니다. 네.
조금만 먹을 거예요.
오토바이 진짜 조심해라.
뭐 눈이 좀 많이 왔었나 보네, 강원도, 그지?
응. 다 얼음됐다.
밤이라 저 바다가 안 보여서 아쉽다.
잠깐만.
야, 과메기 한번 먹어봐요.
아니요. 안 땡기네.
<laughs> 과메기를 싫어한다. 과메기는. <laughs> 참. 원래 오리지널 과메기는 못 먹어. 진짜 비린내 많이 나거든. 홍어처럼 물이 뚝뚝 튀지는 그런 과메기는 못 먹지. 그래서 이런 과메기는 아무나 다 먹을 수 있게끔 개량한 거라 맛있어.
김이나 한 장 좀 주시.
알았어. 어우, 회 푸짐하다. 저게 중짜예요?
네.
아, 아 밑에, 아, 밑, 밑에 랩이 깔려있긴 하구나. 그래도.
어, 밑에는 얼음, 얼음 위에다가.
음.
회가 공깃밥.
다 이거 먹고.
이따가 매운탕이 말할 때 먹을 수 있다. 이 랩을.
네, 맛있게 드세요.
와. 네.
응.
어우.
아,
어우, 되게 얇게 썰었네. <laughs> 좀 두툼한 게 좋은 거. 한번 엄마 먼저 드리자니까. <laughs>
너무 들.
어.
음. 약간 먹어봐. 음. 아, 고맙소. 야, 아우, 자식 키운 보람이 있네. 맛있겠다. 그리고 쌈 싸서 드세요. 네. 한 잔만 주시죠. 감사합니다. 우주야! 우주야! 어, 뭐 사람 보고 깜짝 놀랐죠?
누가 지나갔다? 누가 그때 지금 네 시인데요.
음. 야, 그래도 이제 끝이 보인다. 이제 매운탕 먹읍시다. 음.
맛없지 않은 매운탕.
먹고 가서 좀 쉬다가 영화도 보고.
음, 좀 덥긴 덥다. 어, 창문 열게요.
예.
예.
그냥 가까워서 좋네요.
아, 우리 숙소랑 가까워서. 음.
걸어와도 될 뻔했어.
그나저나 여기 여기 회 치시는 분들이, 아니야, 아까 보니까 되게 젊, 좀 젊어 보이시던데.
회 치시는 분이요?
예.
실장님.
아, 실장님. 아, 근데 회를 되게 정성스럽게 잘 <laughs> 치셨네, 이렇게. 대, 요새 이렇게 얇게 잘 안 쓰는데.
감사합니다.
네.
아우, 매운탕도 끝내주네.
음.
맛있겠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간장게장도 있다.
국물 맛있나?
이거 미쳤어.
간장게장도 밥에 좀 비벼 먹고 해라.
간장게장 비벼 먹을래?
어, 어, 이따가 좀.
네.
이거는 순두부찌개보다 맛있어.
<laughs> 당연히 맛있어야지 매운탕인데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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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먹냐? 건더기도 좀 먹지. 끝판왕이에요, 게장이?
아니요. 매운탕이 맛있네.
매운탕도 거의 다 먹었네 이제. 아, 매운탕이 맛있긴 하다.
응?
게장 한번 드셔봐요. 이 집 소라 횟집 괜찮네.
응. 다들 평이 너무 괜찮다고 친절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.
음. 아, 아우 친절한 거는 어, 깜짝 놀랐어. 깜짝 놀랐지? 어우. 어, 얼마 친절한지 깜짝 놀랐어.
어?
부담스럽더라. 너무 친절해갖고. <laughs> 그래서 사람이 먹는 게 무서워요. 그죠? 싹 비웠네.
저녁은 내가 살고 오늘 아침은
맛있었어요. 예. 잘 먹었습니다. 여보. 음, 저 돈이 내 돈일 텐데 어쨌든 간에. 네.
가래.
아, 정말 얼큰한데. 아.
커피잔 하나 주세요.